자, 이제 image viewer 역할을 하는 fragment를 만들어 보자는 거죠. 자, res 밑에 레이아웃 밑에 선택하고 오른쪽 마우스 버튼 눌러서 New Layout Resource File 클릭을 합니다. 그래서 여기다가 이름은 fragment 그래서 viewer 점 엑스엠엘 이렇게 만들어 봅니다. OK 눌러보면 되고요. Fragment viewer에는 image view를 추가를 할 겁니다. 자, 그리고 text view를 하나 추가해서 지금 선택된 이미지가 뭔지 보여주도록 할 거예요. 자, text view를 하나 가운데다가 추가를 했고요. 밑으로 내려서 자, 글자는 선택된 이미지 이렇게 할까요? 자, 글자를 그냥 넣어주도록 그렇게 하겠습니다. 텍스트 사이즈는 자, 삼십 디피 정도 크게 넣어주도록 하고요. 자, 어쨌든 text view라고 하는 아이디를 가진 text view가 추가가 된 거고요. 그 밑에 image view를 이제 추가를 해봅니다. 자, image view를 끌어다가 자, 여기에 자, 이건 뭐 <laughs> 제대로 보이지가 않죠? 자, 여기에 image view라고 하는 거 원본 네, 텍스트 아래쪽에 텍스트 탭 눌러서 원본 엑스엠엘 파일로 왔습니다. 자, 이거를 match parent로 한번 바꿔주면 되겠네요. 그죠? 그러면 저장을 하면 여기 아래쪽이 image view로 꽉 채워진 거를 볼 수가 있습니다. 자, 여기 이제 fragment를 위한 엑스엠엘 레이아웃, 자, 부분 화면을 위한 엑스엠엘 레이아웃이라고 보시면 되고요. 자, 이것도 마찬가지로 새로운 fragment를 하나 만들어 주시면 되겠죠? 자바 소스 코드 패키지 선택하시고 오른쪽 마우스 버튼 눌러서 New Java Class. 자, 그래서 이번에는 fragment viewer라고 하는 이름을 입력을 합니다. OK 눌러주시고요. 자, 여기서 마찬가지로 extends라고 해서 fragment 라고 하고 이 fragment는 Alt Enter 키를 눌러서 support 밑에 있는 fragment를 선택을 해줍니다. 자, 마찬가지로 아까 onCreateView라고 하는 걸 썼었죠? 그러면 fragment list에 있는 거 그대로 복사합니다. 자, 그대로 복사를 해서 일단 넣어주고요. 자, 이렇게 일단 넣어주고요. 자, 버튼 처리하는 거나 저기에 인플레이션 할 때 fragment list가 아니라 fragment viewer가 되겠죠? 자, 이거를 바꿔주시고 그 다음에 그 안에 들어가 있는 view 객체를 찾을 때 버튼이 아니라 text view가 들어가 있었죠? 자, text view를 자, text view, text view, text view로 찾아줍니다. 나머지는 버튼은 없으니까 버튼은 전부 다 없애주도록 하죠. 자, 그럼 이렇게 바뀌게 되고요. 자, 그리고 text view 말고 image view도 있었죠. 그래서 자, image view라고 해서 자, 이렇게 image view로 변경을 해줄 수가 있습니다. 자, 이거를 어떤 method 안에서든 사용을 하고 싶다라고 하게 되면, 자, 이거를 변수로 올려주실 수가 있겠죠. 자, 이렇게 변수로 올려주고, 그 다음에 앞에 있는 타입을 없애주면, 그러면 find view by 아이디로 찾아낸 다음에 이 변수로 할당을 하게 그렇게 될 겁니다. 자, 이렇게 해서, 자, 이렇게 해서 두 개의 fragment가 만들어진 거죠. 그래서 두 개의 fragment가 만들어졌으니까 일단 각각의 fragment가 XML 레이아웃까지 인플레이션을 하니까 화면에는 정상적으로 일단 보일 것 같아요. 그러면 이거를 메인 화면에다가 이제 보이도록 한번 만들어 보겠습니다. 보이도록. 그러면 activity main 점 엑스엠엘로 가서 여기다가 fragment를 추가하면 되잖아요. 그죠? 자, fragment를 여기다가 한번 추가를 해봅니다. 자, 그러면 자, 이걸 추가해 볼 수가 있겠는데요. 자, 여기에 relative layout으로 되어 있네요. 이걸 간단하게 linear layout으로 한번 바꿔보겠습니다. linear layout. 자, 이것도 linear layout. 다른 파라미터는 자, layout width height 빼고는 다 볼게요. 그냥 꽉 채우도록. 자, 심플하게 layout width height. 자, 그 다음에 이게 linear layout이니까 오리엔테이션이 있는 게 필요하겠죠. 자, 오리엔테이션이라고 하는 거는 vertical로 이렇게 추가를 합니다. 자, 그래서 linear layout이라고 하는 거 안에다가 fragment 두 개를 추가를 하겠죠. 자, 그러면 view는 태그로 추가한다고 했지만 우리가 새로 만든 fragment는 fragment라고 하는 태그로 추가를 한다라고 했습니다. 그죠? 그래서 여기다가는 자, 둘 다 match parent, 자, match parent 이렇게 넣고요. 자, 이렇게 넣을 수 있겠죠? 그 다음에 fragment, 첫 번째 fragment에 대한 정보를 얘한테다가 넣어주려면 자, 안드로이드 땡땡 name이라고 하고 name에다가 클래스 이름을 지정하면 된다고 그랬죠. 자, org 아, 이게 패키지 이름이 안드로이드 타운 점 오알지가 되어버렸네요. <laughs> 자, 일단 안드로이드 타운 똑같이 한번 해보자. org myFragmentViewer의 fragment list가 되겠네요. 자, 그러면 첫 번째 우리가 만든 리스트에 대한 거를 추가를 해준 게 됩니다. 그죠? 그 다음에 똑같이 그 아래쪽에다가 추가를 할 거예요. 자, 이렇게 추가를 하고 이번에는 fragment list가 아니라 뭐가 되죠? fragment viewer라고 하는 게 됩니다. 그래서 이렇게 두 가지를 각각을 추가를 하고 여기에 대한 이제 weight를 주려고 합니다. 그래서 안드로이드 땡땡 weight라고 하면 똑같이 공간 분할을 하겠죠. 그죠? 그래서 여기다가는 자, 삼을 입력을 하고 여기다가는 일을 입력을 하면 자, 그만큼의 공간이 보일 것 같습니다. 자, 이렇게 한번 입력을 해봅니다. 그러면 디자인 탭으로 가면, 자, 이게 제대로 안 보이네요. 그죠? 자, 자, 일단 여기 보시면 이렇게 할당이 된 거를 볼 수가 있습니다. 자, 이하고 이를 한번 넣어볼까요? 자, 요 정도 할당을 해봅니다. 자, 공간이 요 정도 할당됐다라고 하는 건 대충 확인할 수가 있겠죠. 그래서 fragment, 만들어진 fragment를 activity main 점 엑스엠엘이라고 하는 그 레이아웃에다가 이렇게 바로 fragment 태그로 추가할 수 있다. 근데 fragment라고 하는 태그의 실제 fragment 클래스는 이렇게 지정을 할 수 있다라고 하는 거 다 아, 보실 수가 있을 겁니다. 자, 그러면 이제 우리가 하려고 하는 게 뭐예요? Fragment list에 있는 버튼을 클릭했을 때 동작하게 하는 건데, 우리가 이제 그거 얘기를 했었죠. Fragment라고 하는 건 activity 위에서 동작을 하는 겁니다. 그죠? 그래서 activity 위에서 동작을 하는 거니까, activity 위에서 동작을 하는 거니까 그 activity로 fragment가 항상 데이터를 보내거나 받는 게 가장 기본적인 룰입니다. 자, 그렇게 해야 우리가 activity라고 하는 거 여러 개의 activity가 있을 때 그거를 오에스, 저 시스템에서 관리해 줄 때 intent라고 하는 걸 보내서 처리하잖아요. 그것처럼 fragment라고 하는 것도 기본적으로는 activity하고 정보를 주고 받으면서 처리가 돼야 됩니다. 그죠? 그렇게 해야 일관성이 있겠죠. 그래서 그렇게 하려고 하면 기본적으로는 인터페이스라고 하는 걸 만들어서 activity 쪽으로 데이터를 보내게, 자, 그렇게 만들어 놓죠. 자, 그러면 무슨 얘기냐? 자, 여기다가 fragment list라고 하는 데다가 인터페이스를 하나 정의를 합니다. 자, 여기다가 public, 자, static interface라고 하는 걸 하나 정의를 하고요. 자, 이거는 자, item selected listener 이미지라고 할까요? 네. 자, image selected listener라고 하는 listener, 우리가 지금 직접 하나 정의를 하는 거죠. 자, 이렇게 listener를 하나 정의를 하고요. 거기다가 public void image, 자, on 이라고 할까요? on image selected라고 하고 그때 몇 번째 이미지인지 인덱스 정보를 넘기도록 이렇게 할 수 있습니다. 아니면 인덱스 정보와 인덱스 정보와 resource 정보를 넘길 수도 있죠. integer 레스아이디라고 해서 자, 이미지 resource 정보를 넘길 수도 있어요.
자, 그래서 이 얘기는 뭐냐? 이 리스트에다가 어떤 이미지인지 이미지 resource 정보를 넣어두겠다는 거죠. 그 무슨 얘기냐면, 이제 public static 이라고 하고 integer 라고 하는 거에 배열을 하나 만들 수 있을 거예요. 그래서 image 아이디스라고 하는 거, 자, images라고 그냥 할까요? 자, images라고 하고, 이거는 자, r. 뭐예요? drawable 밑에 있는 이미지의 resource 아이디를 가리키도록, 자, dream 공일. 자, 그 다음에 r. drawable. 자, dream 공이. 그 다음에 r. drawable. dream 공삼 이렇게 값을 갖고 있는 거죠. 그래서 이 images라고 하는 게 이렇게 이 fragment list에서 관리를 하고 있다는 겁니다. 그래서 이렇게 리스트에서 관리하고 있다라고 보고 그 다음에 인터페이스를 이렇게 하나 정의를 하는 거죠. 그래서 인터페이스를 정의를 한 다음에 이걸 구현하는 게, implement 하는 게 누구예요? main activity가 됩니다. 그래서 main activity에서 만약에 implements라고 하고 어떻게 돼요? fragment list image selected listener를 구현을 한다면 그러면 얘가 이 listener의 인터페이스를 추가를 해줘야 될 거예요. 그죠? on image selected. 그럼 뭐냐? 이 main activity에 있는 이 인터페이스의 method가 이 fragment에서 호출할 수 있는 상태가 되는 거죠. 그죠? activity 객체를 알고 있다면 그러면 이쪽으로 정보를 전달할 수 있게 됩니다. 자, 즉 다시 돌아와서요. 자, 여기서 일단 on attach라고 하는 거 자체가 activity 쪽에 이 fragment가 올라가는 시점이죠. 그러면 activity 쪽에 이 fragment가 올라가면 그때 이 activity를 확인할 수 있는 거죠. 그게 main activity가 될 텐데 이 main activity에 올라가면 자, 만약에 이렇게 할 수 있겠죠? 이 activity라고 하는 거를 캐스팅을 하는 거죠. 그래서 자, image selected listener 로 캐스팅을 해서 여기다가 변수로 만들어 주는 거죠. listener라고 해서. 그래서 listener라고 하는 거는 이렇게 할당이 될 수 있다. 언제? If activity라고 하는 게 instance of라고 하고 image selected listener, image selected listener의 instance 이거를 구현하고 있는 게 맞다면 listener 객체를 우리가 이렇게 객체로 activity를 변수에다가 넣어줄 수가 있는 거죠. 그러면 우리가 activity 객체를 이렇게 확인하고 있기 때문에 우리가 버튼을 클릭했을 때, 자, listener라고 하는 거에 뭐예요? 점 on image select를 호출할 수 있는 거죠. 그렇죠? 그래서 이거는 첫 번째 버튼이 클릭됐다. 그때는 뭐예요? images에 마찬가지로 영 번째 resource 아이디가 된다. 이렇게 넣어줄 수가 있는 겁니다. 자, 두 번째 버튼을 클릭했을 때도 똑같은 방법이 되겠죠? 그래서 인덱스 일 번을 넣어주시면 되고요. 그러면 세 번째 버튼을 클릭했을 때 인덱스 이라고 하는 거를 넣어주시면 됩니다. 자, 그래서 이런 형태로 넣어줄 수가 있겠죠. 그래서 자, 그러면 이게 실제로 버튼을 클릭했을 때 어떻게 돼요? listener가 누구예요? 결국엔 main activity가 되는 거죠. Main activity 쪽에 이렇게 전달이 되게 됩니다. Main activity로 전달이 되면 그때 우리가 어떻게 할 수 있냐? 자, 이제 샘플, 그러니까 fragment viewer라고 하는 쪽으로 우리가 명령을 전달을 해야 되겠죠. 우리가 띄워달라라고 할 수가 있고요. 자, 일단 자, fragment viewer라고 하는 걸 찾으려면 자, 여기에 get support fragment manager라고 하는 게 있죠. Support 패키지를 이용할 때는 get support fragment manager, 그렇지 않을 때는 get fragment manager를 하면 됩니다. 여기에 점, 자, find fragment by 아이디 라고 하고 id. 어, 그러면 아이디가 붙어야 되겠네요. activity main 점 엑스엠엘로 가서 여기다 아이디를 한번 넣어줄게요. 자, 안드로이드 땡땡 아이디라고 해서 여기는 at plus id slash 뭐가 돼요? 우리가 fragment list라고 한번 붙여보자. 자, 그 다음에 얘는 fragment viewer라고 한번 아이디를 한번 붙여봅니다. 그러면 아이디로 찾을 수가 있어요. fragment by id, 그 다음에 r id fragment viewer로 viewer fragment를 찾을 수가 있는 거죠. 그러면 이렇게 찾으면 얘가 뭐예요? 자, fragment viewer 객체가 되는 거죠. Fragment가 됩니다. 그죠? 그러면 얘를 fragment viewer라고 하는 걸로 자, 이렇게 받아볼 수가 있습니다. 물론 캐스팅을 해야 되겠죠? 자, fragment 타입으로 넘어오니까 캐스팅을 해서 fragment viewer라고 하는 객체로 만들고요. 이 그러면 이제 fragment viewer에 있는 method를 다 호출할 수 있습니다. 그러면 fragment viewer라고 하는 거에다가 우리가 method를 하나 만들 수 있어요. 그래서 여기다가 method를 하나 만들어 봅니다. public void 자, update image라고 해서 자, 여기다가 integer resid만 하나 전달을 받도록 하죠. 그러면 이게 resource 아이디라고 보고요. 자, image view set image resource가 되겠죠. 그래서 레스아이디를 넣어줍니다. 자, 근데 여기에 레스아이디라고 하는 거를 text view에다 그냥 찍어주면 되겠, 되나요? 안 되죠. 인덱스, 선택된 이미지가 뭐다라고 하는 걸 보여주기 위해서 update image도 인덱스를 같이 넘겨주죠. 그래서 자, text view에다가 set text라고 해서 자, 선택된 이미지 땡땡하고 샵 붙인 다음에 여기다 인덱스를 이렇게 표시를 해주도록 하겠습니다. 몇 번째 이미지인지. 자, 이렇게 하고 main activity로 가서 fragment view에 이제 뭐가 있어요? update image가 있습니다. 여기에 인덱스와 레스아이디를 넘겨주면 그 이미지가 보이게 됩니다. 자, 실행 한번 해보면 되겠죠. 자, 실행을 해서 우리가 원하는 대로 얘가 동작을 하는지 한번 보면 될 것 같습니다. 자, 동작을 제대로 안 하면 물론 에러를 확인해서 수정해주는 과정을 거쳐야 되겠죠. 자, 이렇게 우리가 fragment라고 하는 거 조금 길게 우리가 진행을 했지만 아까 얘기한 것처럼 fragment에 대한 개념 우리가 앞부분에서 같이 한번 봤어요. 그리고 지금은 다시 한번 보는 과정이고요. 아, fragment를 이렇게 만들 수 있구나라고 하는 거 생각을 해보시면 됩니다. 그래서 fragment 두 개를 만들었고요. 두 개를 부분 화면으로 추가를 했고 레이아웃에 바로 추가를 한 거죠. 자, 그렇게 했고 그게 정상적으로 보이는지 한번 확인해 보려고 합니다. 화면을 띄웠더니 이렇게 되네요. 앱을 실행했더니 자, 선택된 이미지 기본적으로 처음에 딱 들어가 있는 거죠. 첫 번째 이미지 했더니 이렇게 뜨네요. 아, 지금 그 글자가 <laughs> 글자가 유티에프 팔로 된 것들 이렇게 깨져서 보이네요. 근데 어쨌든 선택된 이미지라고 해서 이렇게 보이는 걸 볼 수가 있고요. 두 번째 이미지, 자, 세 번째 이미지 이렇게 변경되는 거를 볼 수가 있습니다. 자, 한글 깨지는 거는 자, 그대로 어, 깨지니까요. 자, 새로 입력해서 넣어주시면 되겠네요. 자, 여러분들은 아마 안 깨지겠죠? 자, 이렇게 해서 요 각각이 뭐예요? 요게 하나의 fragment, 요게 하나의 fragment인 거죠. 기능적으로 보면 여러분들이 이걸 fragment가 아니라 main, activity main 점 엑스엠엘에 버튼 그냥 추가하고 text view 추가하고 image view 추가하면 훨씬 쉬울 겁니다. 근데 이게 그렇게 하면 쉽긴 한데 우리가 뭐예요? 요 부분만 따로 해서 다른 activity 재활용하고 이 부분만 따로 떼서 재활용한다라고 했을 때는 fragment가 필요한 거죠. 그래서 지금 어떤 화면을 만드느냐에 따라서 필요하면 fragment로 만들고 그렇지 않으면 fragment를 안 만들고 해도 되지만 예, 웬만하면 각각의 화면 단위, 부분 화면을 fragment로 요즘에 많이 만들고 있습니다. 왜냐하면 예, 이 부분만 보여주는 경우가 자주 생길 수 있기 때문이죠. 자, 그래서 부분적으로 보여주는 필요가 있을 때는 fragment로 구성한다 라고 하는 거 이제 잘 아실 겁니다. 이렇게 해서 fragment끼리 서로 데이터를 주고받는 거 같이 한번 봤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